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는 걸까요? 이 놀라운 능력은 대체 우리 뇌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오늘은 우리를 가장 인간답게 만드는 능력, 바로 이 언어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뇌 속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거대한 질문의 실마리는요, 한 남자의 비극적인 이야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1830년, 갑자기 말을 잃게 된 한 남자가 있었어요. 그가 할 수 있는 말은 오직 탄이라는 한 음절뿐이었죠. 의학계에서 탄 환자라고 불리게 된 그의 기이한 증상, 이게 바로 모든 미스터리의 시작이었습니다.
탄 환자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폴 브로카라는 의사가 그의 뇌를 부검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언어를 만들어내는 부분이 손상된 걸 발견합니다. 그리고 얼마 뒤 칼 베르니케라는 의사가 언어를 이해하는 또 다른 영역을 찾아내죠. 드디어 뇌 속 언어 지도의 비밀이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발견된 두 영역, 바로 브로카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은 정말 완벽한 해답처럼 보였습니다. 아, 말을 만드는 곳과 이해하는 곳이 따로 있구나. 인간의 뇌에는 우리만의 특별한 언어기관이 존재하는구나 하는 아주 간단하고 명쾌한 결론이었죠.
네, 그래서 다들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제 이 미스터리는 끝났다. 언어는 그냥 똑똑한 것과는 차원이 다른 특별한 능력이고 진화가 오직 우리 인간에게만 준 선물이구나 하고 말이죠.
하지만 이야기가 그렇게 간단했으면 재미가 없겠죠. 이 깔끔하게 정리된 결론을 한 방에 무너뜨리는 아주 당혹스러운 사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요. 바로 침팬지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침팬지의 뇌에도 우리랑 똑같은 브로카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이 있었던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언어의 비밀이 단순히 뇌의 특정 부위, 즉 하드웨어에만 있는 건 아니었다는 뜻이죠.
아니, 그럼 침팬지는 왜 우리처럼 말을 못하는 걸까요? 여기서부터 미스터리가 진짜 깊어집니다. 더 이상한 건 뭐냐면요. 원숭이의 이 영역들을 일부러 손상시켜봐도 얘네들 의사소통 능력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었다는 거예요.
자, 이 수수께끼를 풀기 위한 결정적인 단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인간에게는 사실 두 개의 완전히 다른 의사소통 시스템이 동시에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좀 헷갈리시죠? 한 환자의 정말 기이한 사례를 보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의사가 농담을 하면 자연스럽게 활짝 웃는데 자, 한번 웃어보세요 하고 시키면 입 한쪽만 겨우 실룩일 뿐 제대로 웃지를 못하는 환자가 있었어요. 바로 이겁니다.
유인원들의 의사소통은 우리의 감정 시스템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웃음이나 울음처럼 본능적이고 반사적으로 나오는 거죠.
반면에 인간의 언어 시스템은요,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시를 쓰는 것처럼 의식적으로 배우고 의도적으로 제어하는 기술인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인간이 가진 특별함은 새로운 뇌 부위, 즉 하드웨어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럼 뭐였을까요? 바로 새로운 학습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일종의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진화가 오직 우리 인간의 뇌에만 특별히 설치해 준 거죠. 과학자들은 이걸 언어 커리큘럼이라고 불러요. 이게 뭐냐면 마치 새가 날갯짓을 해야겠다고 본능적으로 느끼는 것처럼 우리 뇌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아, 나는 언어를 배워야 해 라고 느끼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본능적인 프로그램인 셈이죠.
이 커리큘럼은요, 정말 놀랍게도 아이가 첫 단어를 떼기도 훨씬 전부터 시작돼요. 애기들은 본능적으로 부모와 오마리를 주고받고 부모랑 같은 걸 쳐다보려고 애쓰는 공동주의 같은 행동을 하죠. 이런 모든 과정이 다 언어를 배우기 위한 본능적인 단계들인 거고, 이건 오직 인간에게만 발견됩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그럴듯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증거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를 보니까 1살 때 공동주의 같은 걸 더 활발하게 했던 아기들이요. 2살이 됐을 때 어휘력이 훨씬 더 풍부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정말 신기하죠?
자, 이 모든 걸 종합해 보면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될까요? 바로 이 말입니다. 새의 뇌에 비행기관이 없는 것처럼 인간의 뇌에도 언어기관은 없다. 그러니까 언어가 어디에 있냐고 묻는 것 자체가 잘못된 질문이었던 거죠.
언어는 뇌의 특정 한 군데에 박혀있는 부품 같은 게 아니었던 겁니다. 그보다는 우리 뇌 전체라는 하드웨어를 활용해서 타고난 학습 프로그램, 즉 소프트웨어가 가르쳐서 익히게 되는 아주 복잡하고 경이로운 기술에 가까웠던 거죠.
바로 이 지점이 유인원이 왜 언어를 완벽하게 구사하지 못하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유인원도 충분히 똑똑한 뇌를 가지고는 있지만 그 뇌에게 자, 이제부터 언어를 배우는 거야 하고 이끌어줄 본능적인 커리큘럼, 그 소프트웨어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우리가 알던 브로카, 베르니케 이야기는 절반만 맞는 거였고요. 둘째, 인간에게는 동물과 공유하는 감정적 소통 시스템 말고도 완전히 별개인 언어 시스템이 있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언어의 진짜 비밀은 뇌의 특정 부위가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언어를 배우도록 강제하는 내장된 학습 커리큘럼이었다는 겁니다.
이 모든 걸 알고 나니 마지막으로 정말 거대한 질문 하나가 남습니다. 언어는 생존에 있어서 이렇게나 강력한 무기인데 어째서 진화의 기나긴 역사 속에서 딱 한 번, 오직 우리 인간에게만 나타난 걸까요?